안녕하세요. 지금 세부로 드디어 출발합니다. 한국에서 일정이 삼 주였는데 제가 급한 일 못한 게 있어서 일주일 또 연기해가지고 지금 한 달 동안 한국에 있었고요. 지금 가는 길인데 비행기를 변경해가지고 원래 인천에서 타는 건데 지금 대구로 바꿨거든요. 저희 집이 인천으로 가나 대구로 가나 똑같아요. 중간이라서. 근데 대구로 지금 대구까지 <laughs> 데려다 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대전까지 신랑이 데려다 주면 대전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대구로 가서 대구에 또 저기 친한 단기 엄마들이 있거든요. 그 엄마들이랑 좀 놀다가 저녁 비행기 타고 가려고 지금 어쨌거나 대전 케이티엑스 역으로 가고 있어요. 한 몇 시간 걸릴까? 한 네 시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지방이라 이게 힘들어. 어쩔 수가 없어. 그러면은 좀 이따 다시 케이티엑스 탈 때 영상 남겨드릴게요. 아우, 대전에 왔는데 왜 이렇게 복잡해. 주차장이 하나도 없네. 오늘 토요일이긴 한데. 아, 지금 이제 에스티엑스 이제 노선 찾아서 가면 되거든요. 지금 처음 제가 타봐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짐이 이렇게 많아요. <laughs> 신랑 여기까지 태워주고 갔는데 그나마 엘리베이터 있어서 다행이지. 아우, 너무 힘들다. 이게 문제네. 한 번에 대구까지 가는 게 있으면 좋은데 없어가지고 저희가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이제 대구행 기차 오면 타고 가면 되긴 돼. 그럼 거기서 또 언니가 나오기로 했으니까. 아, 짐이 너무 많다. 대구 도착했습니다. 이 많은 짐을 들고. <laughs> 대구 도착했습니다. 언니가 데리러 와가지고 밥 먹고 저희 여섯 시간 여기서 좀 언니랑 노가리 까다가 공항으로 언니가 또 데려다 준대요. 이게 강씨 목사 여기 가는 거거든. 일로 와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대낮이라 사람이 없구나. 한적하네. 저희 전화 드렸는데. 여기가 언니 엄청 맛집이라고 체인이더라고요. 요즘은 다 이거 저기 뭐지? 키오스크로 이거 주문해서 편하긴 하다.
키오스크?
우리 메뉴 뭐 시켰지?
몰라.
이게 다 구워준대요. 그래서 엄청 편하다는데? 우리 저기 시켰어. 아까. 어, 맛있겠다. 사이드 메뉴도 이렇게 맛있어 보여.
품절.
저희 이거 제가 둘둘 세트 이거 시킨 것 같은데? 싼데요, 가격이? 사이드가 엄청 깔끔하네. 우리 한국에 와서 삼겹살 식당에서 한 번도 안 먹었어. 고기는 왜냐면 필리핀에 많이 있어서. 이게 버섯이래요.
아,
아, 네. 왜 이렇게 좀 이렇게 촌스럽게 할 거야? 이걸로 주문하잖아, 사장님이.
소주 마시고 커피숍에 간다고.
내가 자르고 구우려면 짜증나. 내 맘이야. 아, 이게 청어알이야?
음, 고기 올려 먹으면 맛있어.
아, 오, 까먹는 거래, 이게.
음.
청어알이 유명한가 봐, 여기는?
아니, 그건 아닌데 여기는 이렇게 주시더라고.
껍데기 추가했어요. 어, 근데 너무 맛있다. 밑반찬이 하나하나가 너무 맛있어. 이런 거 좋아.
부산은
와, 이거 아이스크림 공짜래요. 이거 코인크버 오래, 오랜만에 하나 먹어봐야지.
웨이팅 웨이팅.
어, 되게 좋은 가게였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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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 맞고 바로 앞인데 뭐.
지금 여기 밥 먹고 또 커피 마시고 왔는데 이 언니가 대구의 맛집을 오늘 다 보여주겠다면서 이 커피숍인데 엄청 맛있대. 이거랑 저희는 에비스 라떼. 되게 고급지다. 근데 너무 작다. 이게 라떼지? 이게 라떼. 설탕 묻힌 라떼구나. 이게 티라미슈. 어, 티라미슈 맛이지 뭐 이거는. 그치? 근데 이 라떼는 맛있다. 표현하기 좀 그런데 좀 뭐 좀, 좀 깔끔한 라떼 맛이라고 해야 되나? 크림이 맛있다. 그리고 왜 생크림이? 우리 필리핀 가면 이제 이런 거 못 먹어 알지? 오늘 즐겨야 돼. 마지막이야 이제. 일 년 후에 먹을 수 있어.
맛있어.
음. 커피 먹고 여기 완전 주택가 건물이거든요? 이 층에 소품샵이 있네. 이 언니가 이런 거 엄청 <laughs> 좋아해가지고 지금 예쁘고 맛있는 데로만 계속 데리고 다니고 있어 나를. 근데 주택가에 이렇게 만들어 놓기가 쉽지가 않은데 손님이 저희밖에 없어. 언니 나와도 되잖아. 내 유튜브의 단골 언니. <laughs> 아, 이거 귀엽긴 하다. 오천오백 원. 아, 여러 군데로 지금 주택가를 개조한 거거든요. 이쪽은 주방 쪽. 그러니까 그, 그 공간 공간마다 이렇게 다 꾸며 놓으신 거야. 근데 이런 컵 예, 너무 예쁘다. 이런 컵. 예쁘죠? 이런 컵. 세트에 만 사천 원이고 이렇게 직접 만드신 것 같진 않고 떼다 파는 것 같긴 한데 특이한 것들이 많아요. 이런 것도 괜찮죠. 선물용으로 이만 오천 원이면은 컵 두 개랑. 제가 지금 수화물이 지금 포화야. 기내까지 포화야. 아, 예쁘다. 이런 거 있으면 사고 싶다. 한국에 있었으면 샀을 텐데. 예쁘죠? 어, 특이하긴 하다. 그리고 옆으로 가면 여기는 이제 이걸 뭐라 그래야 돼? 발매트 같은 거 있고 앞치마 있고.
너는 그럼 이걸 열쇠고리로 보고 싶은 거야?
이건 뭐야? 좀, 어, 이건 명함이야?
귀엽다. 열쇠고리 막 팔고?
아, 이거는 저기, 저기 방문, 방명록 같은 거네. 왔다 가신 분들. 와.
우와.
음. 아, 엽서. <laughs>
귀여워.
어. 이거 크리스마스인가 봐. 아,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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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생일 엽서. 오, 귀여워, 강아지. 촛불같이 생겼다.
엥?
천 원. 이렇게 꾸며놨네. 제품이 뭐 많지는 않네.
많지, 이거.
디퓨저 이런 거야?
응, 룸 스프레이도 되고 패브릭 스프레이.
에휴, 나는 그런 거 지금 살 필리핀 가져가지도 못한다.
엄마 이거 봐, 발매트 귀엽지?
응, 음, 앞치마구나. <laughs> 앞치마는 귀엽다.
엄마 이거 봐.
아니네, 앞치마가 아니라 잠옷이네. 이만 구천오백 원. 오, 재질이 엄청 좋네.
엄마 이거 보라고. 귀엽지?
뭐? 그 뭐, 안 돼, 우리 필리핀은 못 써.
아, 발매트. 귀엽지?
언니가 또 민지 이거 하나 사줬네. 키링, 할배 키링. 뭐야, 이게 이름이.
귀엽지?
귀엽기는, 씨. 가방에 키링만 백 개씩 달고 다닐 거냐? 비행기 타러 갑니다. 마지막까지 너무 잘 먹고.
피자가 너무 비어있는데?
대구 사람 엄청 많아요. <laughs> 이런, 이런 조그만 저기가 엄청 많네. 한 티켓팅도 한 시간 넘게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비행기 타고 가겠습니다. 세부에서 뵙겠습니다. 이민국 냉장 무사 통과입니다. 민지 이게 두 개가 다 냉장이거든요. 이십 킬로그램가 넘거든. <laughs> 그래서 민지를 이 냉장만 해서 먼저 보냈지. 딴 사람이냐. 제 거는 다 상온이고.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애들이 끄는 카트는 잘 검사 안 하는 것 같기는 해요. 뭐 이것도 한번 복불복이겠지만 올해도 무사히 어쨌거나 민지는 빠져나왔어요. 이렇게 흰 택시나 노란 택시 타면 되거든요. 죄송합니다. 가격은 노랑이가 좀 비싸고 흰색이 제일 저렴한데 저희는 교민이니까 그냥 흰색 차 타요. 지금 필리핀 단기 엄마들이랑 지금 숙소 하나 잡았거든요. 작년에는 휴양림 잡았는데 오- 올해는 에어비앤비 한번 잡아봤어요. 수원에 원스테이라고 새로 생겼대요. 에어비앤비에서. 그래서 저희가 후기가 없었지만 용기를 내봤습니다. 근데 엄청 깨끗하네. 여긴데 동네는 그냥 원룸촌이에요. 그래서 동네는 좀 구리긴 하는데 숙소가 너무 깔끔하죠. 제가 지금 고프로를 오늘 안 가져와가지고 핸드폰이거든요. 그래서 좀, 좀 안 좋게 나오는 거는 감안하세요. 근데 리모델링 해가지고 이 십만 원 주고 얻었어요. 너무 싸죠? 방 두 개에 베드가 더블 두 개, 싱글 두 개. 이렇게. 핸드폰이 아이폰이면 더 잘 나올 텐데 아이폰이 아니라서 십만 원 주고 이런 숙소를 어떻게 얻겠어요. 다섯 명이니까 호텔 잡으려니까 너무 비싸더라고. 근데 동네 친구가 여기 너무 싸게 나왔다길래 들어왔는데 너무 좋아. 이렇게 방 하나고 여기가 지금 거실.
깔끔하죠? 수원에 오실 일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행성 행구인가? 거기 바로 근처예요. 이거 주방. 저희 요리는 안 할 거라서 밖에서 먹고 어, 마지막에 들어와서 맥주 한잔하고 잘 건데, 저희가 리모델링하고 몇 번째 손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안방이거든요. 이거 더블 두 개. 호텔 갔으면 저희 한 사오십 나올 거예요. 인, 인원이 많아가지고. 어, 너무 깔끔하다. 사장님 너무 잘 해놓으셨다. 이런 소품들도 엄청 정리를 잘 하셨어. 근데 진짜 나가면 좀 동네는 좀 구려요. 이렇게 복도식이거든요, 지금. 현관이거든. 십만 원이면 진짜 싸죠. 저희 밥 먹으러 나가려고요. 이 영상까지만 찍어드리려고. 밥 먹는 거는 제가 계속 한국에 와서 거의 안 찍었어요. 찍을 게 없더라고. 맨날 똑같은 것만 제가 <laughs> 먹어가지고. 동네는 이래요. 완전 원룸촌이죠. 그 뭐 주변 환경은 좀 그렇긴 해, 사실은. 근데 숙소가 좋으니까. 저희는 저희 길 건너 태는 감자탕 가려고요. 이게 좀만 나오면은 도로변이긴 해요, 숙소가. 근데 주변에 식당이 은근 많은데요. 저희가 뭐 식당을 알아보고 온 건 아니라서 그냥 네이버 지도 찾아 가까운 데로 평점 좋은 데가 저기더라고. 그냥 동네, 동네 저기다. 오, 오, 옛날 통닭집 있다. 아, 나 이런, 나 이런 거 좋은데. 이런 데 좋아.
엄청 세거든. 이런 거 갑자기 나오면.
김치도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왜?
응, 맛있어. 맛있어, 언니. 진짜 맛있어.
우리 지금 너무 배고픈 상태예요. 지금 네 시쯤 돼가지고.
그래, 전.
백종원이 나온 집이라고? 아, 해, 이게 해장국만 판대요. 근데 바로 숙소 옆이야.
술국은 뭐야?
아,
술국은 빨갛게 매운 거래.
그러니까 술 먹을 때 먹는 거야.
근데 여기가 유치회관이 인계동에 있는 유치회관이랑 똑같은 건가?
어, 두 개, 두 군데라. 어, 그렇대. 아까, 아까 찾아보니까 두 군데던데?
네. 어. 거기는 진짜 사람 많아. 인계동에 있는 거. 선크림이
왜냐면 선지가 안 먹는 사람이 있어서 그런가 봐.
조금밖에 안 먹어봤어.
신기하다. 나 선지 좋아하는데.
나 좋아해.
신기하다. 이거는 뭐야?
음.
아, 왔구나.
고기가 이런 고기네.
아,
내장탕이 아니구나. 이런 고기. 그래서 선지 넣고. 어, 맛있지?
음.
다들 맛있대. 엄청 맛집이구만. 약간 갈비탕 맛도 나고 소고기 뭇국 맛도 나고.
음, 얼큰해졌어.
어.
음,
역- 그냥 순하게 먹고 싶으면은 안 넣고 좀
맑은 국물이야. 어, 맞아.
음.
얼큰하게 먹고 싶으면 청양고추 넣으면
전 다대기 넣고.